우리 요 강의는요, 이제 JLPT 시험을 위한 강의이기 때문에 각 유형별로 한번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문법은 총 3개의 파트, 독해는 총 4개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시간 70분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주로 이제 문법 같은 경우에는 20분 이내에 풀어주시면 좋고 나머지 50분 독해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문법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느껴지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문법의 문형들을 완벽하게 숙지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문법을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법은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죠. 문법은 여러분 N3는 기초 문법을 활용한 문형들, 그리고 명사나 동사, 그리고 조사를 활용한 문형들, 또 접속사나 뭐 조사, 부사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기초 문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 기초 일본어에서 여러분 동사의 1그룹 동사, 2그룹 동사, 3그룹 동사 이런 거 배워보셨죠? 그걸 한 다음에 마스형, 태형, 타형 쭉 해서 수동사역까지를 기초 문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활용한 문형들이 출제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추측과 전언의 표현 우리 배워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 추측과 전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そうだ라는 애가 있어요. 이 そうだ는요, 중요한 게 추측도 되고 전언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추측으로 쓰면 얘는 굉장히 감각적인 추측, 그러니까 어떠한 근거도 없이 그냥 그럴 것 같아 라고 할 때 쓰는 추측이 돼요. 그래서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해 보인다 라는 뜻인데, 얘는 여러분 형용사의 어간이나 동사의 ます형에 접속을 합니다. 먼저 형용사의 어간을 보도록 할 건데, 맛있다가 뭐죠? おいしい죠. 그러면 아, 여기 앞에 있는 떡볶이 진짜 맛있어 보인다 라고 하려면 おいしい에서 이를 뺀 어간에 そうだ를 붙여서 어떻게 해요? おいしそうだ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맛있어 보여, 맛있을 것 같아 라는 뜻이 돼요. 어떠한 근거도 없이 그냥 그래 보여 라고 할 때 우리가 요 추측의 そうだ를 쓸 수가 있는 거고, 자, 동사에 ます형에 붙인다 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 울다가 뭐죠? 울다? 泣く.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애 곧 울 것 같아 라고 하면은 뭐가 돼요? 泣きそうだ라고 해서 울다 泣く의 ます형은 泣きます이잖아요. 그 ます 부분에 そうだ를 붙여서 泣きそうだ라고 하면 울 것 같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そうだ는 전언도 된다라고 했죠. 뭐뭐라고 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전달하는 의미를 가지려면 모든 품사에 보통형에 접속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내가 보통형이라는 표현을 처음 들어봅니다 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보통형은 뭐냐면 그 품사의 기본형, 그러니까 사전형, 그리고 과거형, 부정형 등의 반말체 끝맺음이 되는 애들을 보통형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러면 먹다가 뭐죠?
食べる. 그러면 食べる의 사전형은 뭘까요? 食べる가 되겠죠. 사전형이라고 하는 건 사전을 찾을 때 쓴다라고 해서 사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食べる가 사전형이고, 그럼 食べる의 ない형은 뭘까요? 食べない. 그리고 食べる의 과거형은 뭘까요? 食べた가 되겠죠. 얘네가 뭐다? 보통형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 보통형이 아닌 건 뭐냐? 반말체가 아닌 거. 食べます 존댓말이죠. 얘는 보통형이 아니에요. 그리고 끝맺음이 안 되는 애들. 食べて 먹고 먹어서 얘네들은 보통형이 아닙니다. 걔네가 아닌 애들에다가 붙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까 전에 맛있다 했으니까 맛있다로 이거 이 떡볶이 아까 아빠가 그러는데 이거 되게 맛있대. 남의 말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おいしいそうだ 그대로에 붙여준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맛있어 보인다는 뭐였죠? おいしそうだ. 근데 맛있다고 한다는 뭐가 돼요? おいしそうだ. 여러분 장음이 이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발음이 빠지냐 들어가냐에 따라서 맛있을 것 같다, 맛있다고 한다. 의미가 완벽하게 달라지는 거 체크해 주셔야 되고, 저 아까 전에 얘 울 것 같아 할 때 우리가 泣きそうだ 썼어요. 그러면 운다고 한다. 저 방에서 얘가 울고 있다고 한다 하면은 泣くそうだ, 뭐 泣いているそうだ 라고 해서 보통형에다가 そうだ를 붙여주면 전달하는 말이 된다. 전언의 そうだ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수수 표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수수 표현할 때 수수라는 표현 어디서 들어봤냐면 뉴스 같은 데 보다 보면 뇌물수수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뇌물수수 할 때 수수가 뭐예요? 뇌물을 주고 받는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수 표현이라는 것은 주고 받는 표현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주다, 받는다 두 가지밖에 없죠. 근데 일본어는 이게 몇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따로 하게 되는 거죠. あげる는 뭐냐면 남에게 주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친구한테 여행 선물을 주는 거는 私が友達にお土産をあげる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친구가 나한테 준다라고 하면 あげる를 쓸 수 없고 뭘 써야 되죠? くれる를 써야 돼요. 그래서 友達が私にお土産をくれる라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받다는 もらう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나뉘는 수수동사를 우리가 기초에서 배웠을 거고, 여기에는 경어도 함께 나오기 때문에 체크를 좀 하도록 할 건데, 여러분 경어는 뭐예요? 높은 사람 앞에서 그 사람을 높여주는 것을 경어라고 하죠. 이 경어에는 상대방을 높여주는 존경어가 있고 나를 낮춰주는 뭐가 있어요? 겸양어가 있어요. 이때 あげる는 내가 남에게 주는 거잖아요. 주는 게 누구예요?
나예요. 그러면은 나를 낮춰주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겸양어가 존재를 해야 돼요. 그래서 あげる의 겸양어는 差し上げる가 됩니다. 差し上げる는 그럼 뜻이 뭐가 돼요? 드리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죠. くれる는 뭐예요? 나한테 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한테 줄 때 그 상대방이 높은 사람이면 그 상대방이 주시다 라고 해서 높여주는 존경어를 써야 돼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くださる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받다 もらう는 내가 받다라고 할 때 겸양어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いただく라는 애가 받다의 겸양어, 내가 받았을 때 내 행동을 낮춰주는 애이다 라는 것을 좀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이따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수동, 사역, 사역, 수동. 이것까지 여러분이 기초에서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봤더니 수동을 볼게요. 수동의 뜻은 뭐예요? 이거 이거 하게 되다, 해지다, 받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당하고 받는 동사를 수동형 동사라고 하게 되는데 뭐 1그룹 동사의 수동형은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를 붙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 가다 行く를 가지다, 감을 당하다 라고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行かれる라고 해야겠죠. 그러면 우리 물다로 해볼까요? 물다가 뭐예요? 걔가 나를 물었다 하면 噛む라는 동사가 있어요. 물리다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噛まれる라고 하면 되겠죠. 이해가 처음 듣는 거 아니죠? 이게 기초예요. 그래서 기초에서 요거를 이제 하고 오셨을 거예요. 이 그룹 동사는 る 빼고 뭘 붙여야 돼요? られる를 붙여야 돼요. 먹다가 뭐죠? 食べる. 그러면 먹어지다는 뭐가 돼요? 食べられる가 되겠죠. 언제 쓰냐면 여러분 김치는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먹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キムチは全世界の人々に食べられています 이런 식으로 쓸 때 우리가 食べられる를 쓴다는 거예요. する는요 される가 당하다 되다 받다이고 来る는 来られる라고 하는 게 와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사역동사는요 뭐예요? 사역동사는 하게 하다, 시키다 라고 해서 시키는 동사를 사역동사라고 하는데 1그룹 동사의 사역동사는 어떻게 바꾸죠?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せる를 붙여야 돼요. 그럼 가다 行く를 가게 시키다 하면 뭐가 돼요? 行かせる가 돼요. 마시다 飲む를 마시게 시키다 하면 뭐가 되죠? 飲ませる가 되는 거예요. 2그룹 동사는 る를 빼주고 させる를 붙이면 돼요. 먹다 食べる는 먹게 시키다 뭐가 되죠? 食べさせる. 엄마가 나한테 버섯을 먹게 했다. 母が私にキノコを食べさせた. 이렇게 쓴다는 거죠. する의 사역은 させる, 勉強させる 하면 뭐가 돼요? 공부 시키다. 来る의 사역은 来させる, 오게 시키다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역수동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러분 사실 이 개념은 우리나라에는 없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얘는 사역수동이라는 것은 남이 시켜서 사역, 수동, 당하는 거. 시켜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거를 해야만 하는 것을 사역수동형 동사라고 하게 되고요. 1그룹 동사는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せられる를 붙여주면 돼요. 마시다 飲む를 사역수동으로 바꾸려면 飲ませられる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떨 때 쓸 수 있냐면 아, 나 오늘 진짜 술 안 마시려고 했는데 부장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셔야만 했어. 이렇게 할 때 우리가 部長にお酒を飲ませられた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2그룹 동사는요. る를 빼주고 させられる를 붙이면 돼요. 그럼 먹다 食べる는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하는 게 뭐가 되죠? 食べさせられる가 돼요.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사역을 하면서 엄마가 나한테 버섯을 먹게 했다. 母が私にキノコを食べさせた 했었잖아요. 근데 만약 이걸 사역수동으로 써서 母にキノコを食べさせられた 라고 하잖아요. 그럼 뭐가 달라지냐면 일단 먹은 주체가 달라지기도 하지만 사역동사를 써서 엄마가 나에게 버섯을 먹게 했다라고 하면 내가 버섯을 싫어하는지는 나오지 않아요. 그냥 엄마가 먹게 시켰다라는 사실만 중요한 거예요. 근데 母にキノコを食べさせられた 라고 하잖아요. 그럼 나는 그 버섯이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어쩔 수 없이 먹어야만 했다라고 해서 나는 싫은데 엄마 때문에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게 되는 게 사역수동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보면 되게 편리한 동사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동사 하나만으로 나 진짜 싫은데 어쩔 수 없이의 뉘앙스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역수동은 어쩔 수 없이의 뉘앙스가 들어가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앞에서 했었던 주고받는 표현, 수수 표현과 사역동사가 합쳐진 애를 좀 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얘는요, N3 문법 파트에서 정말 잘 나오는 애이기도 하고 청해에서도 정말 잘 나오는 애이기 때문에 우리가 문장 암기를 좀 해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첫 번째 させていただく, 그리고 두 번째 ていただく의 차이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 있는 이 させていただく라고 할 때 させる가 뭐예요? 시키다 사역동사예요. いただく는 뭐예요? 받다 もらう의 겸양어였어요. 그러면 させていただく의 뜻은 뭐가 돼요? 시켜서 받다 라는 뜻이네요. 남이 하게 해서 누가 하는 거냐면 내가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하게 해서 행위자가 누가 된다? 내가 된다. 그런데 ていただく는요, 해받다예요. 해받다. 그러면 하는 게 누구냐면 상대방이에요.
점수 잡는 해커스.